안 좋.
산에 하나, 산에 하나, 산에 하나. 차, 차, 차.
봤어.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사운드. 어, 뛴다, 뛴다.
형 여기
우리 저쪽. 어, 봤어. 쏠까?
쏘죠.
어. 산에 내려온다, 산에. 이렇게 들어와도 되거든.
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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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뛴다. 두 명 뛴다. 해우소, 해우소, 해우소 쪽. 해우소 들어갔다.
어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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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어, 우리 쏜다, 우리 쏜다, 우리 봤다. 되게 괜찮아, 괜찮아. 왜 안 죽어?
한 명 어디 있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쟤네 둘 끝이야. 어, 오케이.
오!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